이 게임은 기존 타이쿤 게임에 약간의 조미료를 친 게임입니다. 좋게 말하면 이 게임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또 하나 나온 타이쿤 게임일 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Build a vampire bar.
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이번 게임은 4일 출시된 뱀파이어 바 타이쿤입니다.
Harvest humans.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타이쿤 게임인데요.
Manage wisely.
뱀파이어들을 상대로 장사를 한다는 컨셉의 게임입니다.
Expand. Welcome, my dark friend.
가격은 정가 21,500원인데 출시 기념 할인으로 12일까지 20% 할인해서 17,200원이네요.
Let's do some business together. Find a good spot for your blood bar.
스팀에서 타이쿤 게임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매드게임 타이쿤2가 27,000원인 거 생각하면 가격은 적당한 것 같네요.
Make it appealing for the livestock. Become one of my blood suppliers.
장르는 타이쿤 게임이죠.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Analyze your numbers and create a profitable business for both of us.
인간들을 상대로 술집을 운영하면서 유인한 인간들의 피로 이것저것 음료를 만들어서 뱀파이어들에게 장사를 하는 게임입니다.
Don't you dare betray me.
특이한 컨셉인 만큼 게임도 재밌을까요?
So, wishlist Blood Bar Tycoon now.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실제로 게임 보면서 얘기해봅시다. 일단 처음에는 스토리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캠페인 형식으로 퀘스트를 깨면서 각 지역들을 클리어해 나가게 됩니다. 이걸 깨다 보면 기계나 기능들이 하나씩 해금되면서 써보라고 퀘스트를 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튜토리얼도 되고 이런 부분은 잘 만들어 놨네요. 참고로 무한모드라고 할 수 있는 프리 모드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것도 캠페인 깨다 보면 언락됩니다. 캠페인 깨는 거 싫고 그냥 맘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리 모드 열릴 때까지만 하시고 프리 모드 해도 됩니다. 초반에 열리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게 프리 모드 시작하는 부분인데 꽤나 디테일하게 설정해 줄 수 있죠? 이건 뒤에 얘기할 내용인데 이 게임의 특징인 뱀파이어 헌터가 쳐들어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비활성화할 수도 있네요. 맵도 고르고요. 궁금하실 만한 내용들은 대충 얘기해봤고 나머지 기본적인 플레이 방식은 사실 다른 타이쿤 게임들이랑 비슷합니다. 뭐 연구해서 메뉴들 해금한다거나 이런 것도 있고 바 운영이니까 술 팔아서 돈 벌고 번 돈으로 확장하고 이런 겁니다. 다만 장사를 인간 상대로도 해야 되고 뱀파이어 상대로도 해야 된다는 게 좀 다르네요. 자세히 얘기해보면 인간들한테 술을 파는 가게를 운영해서 가게로 인간들을 유인한 다음 그 인간들을 납치해서 피를 빼낸 다음 그 피로 뱀파이어용 음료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걸 뱀파이어들한테 팔아서 돈을 번다. 이게 기본적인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른 타이쿤 게임들과의 차이점이 생기는 시스템이 있는데 바로 뱀파이어 헌터들이 쳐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위에 있는 경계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가 몇 개 있는데 처음에는 조사원들이 우리 가게를 조사하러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다 납치된 인간들로 음료 만드는 장면이라거나 시체라거나 수상한 부분을 발견하면 경계 수치가 올라갑니다. 일반 시민들은 적극적으로 뒤지고 다니지는 않지만 그래도 눈앞에서 시체를 보게 되면 또 올라가고요. 그래서 경계 수치가 100이 되면 뱀파이어 헌터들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조사원까지는 우리를 공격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헌터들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죽기도 하고 기계를 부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말 그대로 재난이 몰려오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 경계 수치를 계속 신경 써줘야 합니다. 조사원을 발견하면 최대한 빠르게 처리한다거나 일반 고객들이 시체를 볼 일이 없게끔 동선을 짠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이 외에도 경계 수치를 내릴 수 있는 방법들도 있긴 하고요. 어쨌든 이 시스템 덕분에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타이쿤 게임의 긴장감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디펜스 게임을 하는 것 같다고나 할까요? 계속 조사원들 언제 오나 쳐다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캠페인도 이 게임의 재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양이 많아요. 사실 저는 캠페인처럼 목표가 딱 정해진 그런 거보다는 제 맘대로 하는 걸 좋아해서 캠페인은 하다가 말고 프리 모드 하고 있는데 이 정도 클리어하는데도 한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리고 별이 총 개인데 하나씩만 차 있죠? 별을 하나씩만 얻으면 다음 지역이 열리고 그러면 계속 이어서 별 마저 채워도 되고 아니면 다음 지역에서 새 출발해도 됩니다. 지역의 개수가 꽤 되죠? 캠페인 다 깨는 데만 해도 한 10시간은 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분량이네요. 다음은 이 얘기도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가게 스타일을 고를 수 있는 게 많아요. 이게 스타일인데 종류가 꽤 많죠? 이걸 이렇게 바꿔주면 배치할 수 있는 가구나 장식들이 바뀌게 됩니다. 종류는 같은데 스킨만 바뀌는 거죠. 그래도 스타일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배치할 수 있는 가구의 개수가 많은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가게 모양도 자유롭게 만들 수 있으니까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껏 꾸며볼 수 있겠죠. 거기다 이게 실제로 기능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타깃 고객이라는 게 있죠. 그 스타일로 가게를 꾸미면 이 인간들이나 뱀파이어들이 찾아올 확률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퀘스트를 깰 때 상관이 있습니다. 신경 써주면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요소죠.
이걸 아까 얘기 안 했네요. 이 게임은 손님들이 종류가 있습니다. 인간들도 그렇고 뱀파이어들도 그렇고요. 근데 뱀파이어는 클릭해보면 표시가 되는데 인간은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옷을 보면 대충 짐작이 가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애매하죠? 이 부분을 좀 단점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편의성적인 측면에서 좀 어라 하는 경우가 있네요. 이거 표시 안 해주는 것도 그렇고 또 스타일 변경하는 것도 이미 배치된 가구를 다른 스타일의 가구로 변경하고 싶으면 다 판매하고 다시 설치해야 됩니다. 그냥 스타일만 바꾸는 기능 이런 건 없네요. 솔직히 귀찮아요. 이 정도는 해줘도 되지 않나. 물론 이런 건 사소하긴 합니다. 그리고 현재 물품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없습니다. 그나마 있는 게 판매 탭에 들어가면 재고가 얼마나 있나 확인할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을 확인하는 것도 일일이 UI 창을 열어서 확인해야 되는 게 귀찮네요. 림월드처럼 그냥 위에 바로 확인 가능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또 임료를 판매하는 시스템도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상점 탭을 보시면 판매 탭이 있고 여기서 그냥 원하는 만큼 개수를 지정해서 판매 누르시면 그냥 팔아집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돈 벌기가 너무 쉽습니다. 장사해서 돈 버는 것보다 이거로 돈 버는 게 더 많을 정도입니다. 판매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거나 하지 않아서 후반 가면 돈 걱정이 없어지는 주범입니다. 이 판매 관련 시스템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합니다. 그냥 이렇게 무지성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또 얘기해볼 만한 단점은 타이쿤 게임이라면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좀 하다 보면 그냥 반복 플레이일 뿐이라는 거죠. 이 게임도 그 부분을 극복하지는 못했네요. 초반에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 그 뒤부터는 딱히 어려울 게 없습니다. 헌터가 쳐들어온다거나 하는 위험 요소들이 있기는 한데 사실 그것도 후반 가면 돈으로도 해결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돈 벌면 거기에 맞춰서 가게 늘리고 돈 더 많이 벌고 반복입니다. 물론 이런 게 타이쿤 게임이고 이 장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크게 고민 없이 킬링타임 하는 게임 좋아하시는 걸 테니까 큰 단점은 아니네요. 이 게임은 기존 타이쿤 게임에 약간의 조미료를 친 게임입니다. 좋게 말하면 이 게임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또 하나 나온 타이쿤 게임일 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타이쿤 게임에 별로 관심 없다면 굳이 해봐야 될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그래도 타이쿤 게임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컨텐츠도 많고 이 게임만의 특별한 요소도 있으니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얼마 전 출시된 신작 뱀파이어 바 타이쿤을 해봤는데요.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됐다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